전기기능사의 모든 것 에듀클래스.
공식을 구하는 간단한 문제인데요. 실수만 안 하시면 이거 여러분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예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지금 이게 저항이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저항이 이렇게. 지금 이 친구의 저항을 알 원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친구의 저항을 알 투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제가 그냥 X라고 할게요. 뭐라고? X만큼 전류가 흐르는 거야. 그럼 이 전류가 요렇게 요렇게 분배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병렬 회로에서 전류는 여러분 저항의 반비례에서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전류 분배 법칙 구하는 공식 뭐 아이 원일 때는 알 원 플러스 알 투분의 여기 남의 거 알 투, 남의 거 올라갔던 거 기억나시죠? 아이 투 구할 때는 전체 전류를 뭐 I라고 할 때 얘는 알 원 플러스 알 투분의 얘가 투예요. 투일 때는 알 원 곱하기 전체 전류 I죠. 요식이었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요 I라는 문자를 제가 X로만 한 거야. X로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문제에서는 봐보세요. 저항 알 원과 알 투의 병렬 회로에서 알 투에 흐르는 전류를 그냥 I라고 쓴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아이 투가 아니라 얘를 지워야 돼. 왜? 이 문제에서는 그냥 아이 투라고 쓰지 않고 I로 표현하겠다. 이렇게 문제를 낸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여러분 전류는 얼마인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알 투에 흐르는 전류가 I라고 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전류는 즉 뭘 물어보는 거예요? 전체 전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X값을 구하려면 얘를 뒤집어서 넘겨야겠죠. 어떻게? 뒤집어서 넘겨야 돼. 그럼 뒤집어서 넘긴 걸 찾으면 이거 역수 취하면 알 원분의 알 원 플러스 알 투에 곱하기 I가 되겠죠. 이거 한번 찾아볼까요? 일단은 안 뒤집힌 거. 어, 얘 아웃이지. 그럼 남는 건 얘하고 얘만 남는데 여기 뭐 들어가야 돼요? 알 투가 들어가야 된다. 아니지. 알 원이 들어가야 되죠. 반비례하니까요. 이해되셨나요? 역률과 관련된 간단한 계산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역률 공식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역률 코사인 세타는 일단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피상 전력분의 무슨 전력? 유효 전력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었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피상 전력은 어떻게 구하죠? 이렇게 구하죠. 전압과 전류의 곱이다.
그리고 유효전력은 이렇게 P라고 쓸 수가 있었죠. 음, 이게 무슨 말인지 헷갈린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 우리 교류에서는 전력의 종류가 몇 가지? 세 가지가 있었죠. 피상전력, 유효전력, 무효전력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하고 저하고 편의상 피상전력을 apparent power다라고 해서 피에이라고 썼고 유효전력을 P라고 썼고 무효전력을 피알이라고 표현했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그럼 피상전력은 전압과 전류의 곱, 유효전력은 브이아이 곱하기 뭐 코사인 세타, 무효전력은 브이아이에 곱하기 뭐 무효율 사인 세타다. 지금 요 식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지금 요 유효전력과 관련된 요 식에서 여러분 코사인 세타만 남겨놓고 얘를 뒤집어서 넘기면 요 식이 나오는 거죠. 맞죠? 그리고 단위 조심하세요. 유효전력의 단위는 뭐예요? 와트. 그리고 피상전력의 단위는 뭐예요? 볼트 암페어. 그리고 무효전력의 단위는 뭐예요? 마였던 거죠. 자, 이렇게 끝내면 좀 아쉽죠? 자, 역률을 구하는 방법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전체 임피던스에 대한 저항 성분의 비, 요것도 뭐였어요? 역률의 내용이었죠. 자, 하나만 더. 자, 우리가 이렇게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 전압과 전류를 곱해서 피상전력을 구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도 구할 수 있었죠. 피상전력은 루트 유효전력의 제곱에 플러스 무효전력의 제곱분의 유효전력 P, 이런 식으로도 역률을 구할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 요거 그대로 올게요. 그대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임피던스는 어떻게 구해요? 루트 저항성분 R의 제곱에 플러스 리액턴스 X의 제곱분의 저항성분 R. 여러분 꼴이 그대로 똑같지 않습니까? 물론 이 문제는 요걸로 푸는 건 아니에요. 어찌됐든 간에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역률 코사인 세타는 이 문제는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인데 문제에서 뭘 줬냐? 전압을 줬고요. 그 다음에 전류를 줬어요. 즉 V 곱하기 I로 피상전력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이백에다가 곱하기 전류 영 점 사이 분의 지금 사십 와트, 어, 유효성분 와트죠. 유효성분. 그래서 사십 그대로 오면 돼. 그리고 역률 몇 퍼센트냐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백을 하시면 된다. 요 계산기 두드리시면 약 요 정도 나올 거예요. 직접 나오는지 여러분 계산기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전기량 또는 전하량을 가지고 전류를 구하는 간단한 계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전류 I가 우리가 원론적으로 의미가 뭐였었죠? 초당, 어떤 시간당 이동한 전기의 양 또는 전하량이다라고 했었죠. 그럼 여기에 숫자만 대입하면 그대로 풀려요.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도체에 오 초 동안, 오케이, 오 초 동안에 사 쿨롱의 전하가 이동했대요.
오분의 사죠. 어, 그러면은 바로 암산이 거의 가능하죠. 영 점 팔 암페어 딱 나와. 아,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단위를 보시면 암페어로 되어 있어요? 밀리암페어로 되어 있어요? 밀리암페어로 되어 있죠. 그러면은 얘 단위를 어떻게 줘야 돼? 바꿔줘야겠죠. 어떻게 바꿔주죠, 여러분? 단위? 여러분, 암페어에서 내가 밀리암페어로 바꾸고 싶어. 그럼 여기다 곱하기 몇 승 하면 돼? 십의 삼 승만 해주면 되죠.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일 미터. 자, 예를 들어서 일 미터야. 그럼 이거를 밀리미터로 바꿀게요. 그러면은 단위가 밀리미터가 되려면 일에다가 곱하기 뭐 하죠? 십의 삼 승 해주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일 미터는 천 밀리미터다. 이 정도는 알고 계시죠? 예, 그 내용 그대로 가지고 오면은 정답 이 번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자, 간단한 전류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푸는 계산 문제인데요. 어, 여러분들 이거 딱 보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어? 선생님 이거 델타 결선이네요? 이러시면 안 돼요. 알겠죠? 델타 결선은 삼상 교류에서 나오는 거예요. 모양은 델타처럼 생긴 거는 맞습니다. 내용 한번 보면은 여기에 전류가 이렇게 흐른대요. I라는 전류가. 이 전류가 요렇게 요렇게 나뉘어져서 흐른대요. 요렇게 흐르는 전류를 아이 원, 오른쪽으로 가는 전류를 아이 투. 잘 보시면 이 전류가 요렇게 흐르다가 분배가 돼요. 요렇게도 전류가 흐르고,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요렇게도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러면은 파란색 부분을 보시면, 즉 아이 투 전류를 보면은 알, 알 요렇게 흐르니 얘하고 얘는 이 친구하고 이 친구는 직렬이야 병렬이? 직렬이지. 병렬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와 이 친구 직렬일 때 합성저항 어떻게 구해요? 그냥 더해주죠. 그러면은 R 더하기 R은 얼마예요? 이알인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얘를 등가회로로 바꾸면 뭐 등가회로까지 뭐 대단한 말 안 써도 되는데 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요 R이 요 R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얘하고 얘하고 합성 더해요. 더하면 얼마야? 이알이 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전체 전류 I가 흐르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서 요 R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 원이라고 했고 이 친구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 투라고 정의를 내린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Understand? 이해되시죠? 자, 그럼 문제 확인해 보면 그림의 회로에서 모든 저항값은 이 옴이래요. 오, 알았어. 그러니까 이 옴이라고 안 쓰고 일단은 알알알이라고 쓴 거예요. 이 옴이고 전체 전류는 몇 암페어? 아, 그럼 여기에 몇 암페어 흐른데? 육 암페어가 흐른다라는 거죠. 그리고 얘도 이 옴, 얘도 이 옴이다.
근데 얘는 이 옴이니까 그대로 이지만 얘는 이 알이니까 여기 몇 옴이야? 사 옴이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어디에 흐르는 전류를 물어보는 거예요? 아이 원에 흐르는 전류, 즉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세요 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가 저항이 이 옴이야. 여기는 저항이 얼마야? 사 옴. 그럼 어디가 저항이 작아요? 여기가 저항이 작죠? 그럼 이 짝에 더 많은 전류가 흐르겠죠? 아, 반비례해서 걸릴 거 아니겠어요? 저항이 작은 쪽에 전류가 더 많이 흐르지. 그러면은 이 대 사니까 전류는 사 대 이로 흐르겠네. 그럼 육 암페어를 사 대 이로 나누면 <laughs> 여기 사 암페어, 여기 이 암페어죠. 그러니까 정답 몇 암페어예요? 사 암페어가 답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수험생 여러분, 교재 구매하셨나요? 네, 구매하셔서 그 위에다 쓰시면서 따라오면서 공부해 주세요. 눈으로만 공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교재 구매하셔야 돼요. 자, 일 킬로와트아워는 몇 줄인가? 오, 이런 문제, 단위 환산에 관한 문제 은근히 수험생분들께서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좀 더 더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걸 알고 있어야 돼. 뭐냐면 줄이라는 단위는 와트 세크랑 똑같은 거예요. 어, 요거 기억해 주시고. 근데 문제에서 일 킬로와트아워래. 이걸 줄로 바꾸래. 어, 그럼 그 말은 이거지. 킬로와트아워를 와트 세크로 바꿔주세요. 이 말과 같은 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 킬로와트아워 이 친구를 뭘로 바꾼다고요? 와트 세크. 이거 세크예요. 초. 어, 이랬을 때 자, 하나씩. 여기 키로 붙어 있어? 안 붙어 있어? 안 붙어 있죠. 근데 여기 킬로가 붙어 있죠. 이걸 없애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일 곱하기 십의 삼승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와트는 여기도 와트, 여기도 와트. 문자 그대로 있으니까 일단 냅둬요. 그 다음에 여기 아워로 돼 있고 여기 뭐로 돼 있어? 초, 세컨로 돼 있죠. 초로. 그러면은 지금 아워를 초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얼마 곱하면 돼요? 한 시간은 몇 초예요? 모른다고요? <laughs> 삼천육백 초죠. 왜 한 시간은 몇 분? 육십 분. 일 분에 몇 초? 육십 초잖아요. 그럼 곱하면 얼마예요? 삼천육백이죠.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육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나오면 여러분 비슷한 거 찾으면 정답 몇 번밖에 없어요. 일 번밖에 없죠. 어, 선생님 이거 좀 헷갈린데요? 안 헷갈려도 돼. 그냥 삼 점 육 있고 요거 나온 거 숫자 찾으면 정답 일 번이 됩니다.